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셀룰라이트는 혈액순환이나 림프순환이 잘 안돼 노폐물과 지방세포가 특정 부위에 뭉쳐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주로 엉덩이와 복부, 허벅지 등에 많이 나타나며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울퉁불퉁해진다. 온라인 미디어 브라이트사이드는 집에서 효과적으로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 10가지 운동법을 공개했다. 지금부터 2주 동안 열심히 운동해 매끈하고 탱탱한 탄력적인 피부를 만들어보자. 1. 나비 모양 만들기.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운 상태에서 양 발바닥을 마주대고 다리를 나비 모양으로 만든다. 이때 팔은 손바닥을 아래로 해서 몸 옆에 그대로 둔다. 붙인 양발을 위쪽으로 천천히 들어 올려 4에서 5초간 유지하고 근육을 풀어준 후 처음 위치로 되돌린다. 15에서 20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안쪽 허벅지, 엉덩이, 복부의 유연성을 길러주고 지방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 2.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기. 팔을 옆구리에 대고 반드시 눕는다. 양쪽 무릎을 접어 가슴 쪽으로 당겨 양팔로 감싼다. 스트레칭을 늘리기 위해 무릎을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당겨 4에서 5초간 유지하고 처음 위치로 되돌린다. 10에서 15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엉덩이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골반을 안정시킨다. 또한 근육 경련을 완화하고 신경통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 3. 한쪽 다리 들어 다리 모양 만들기. 반드시 누워 무릎을 구부려 발바닥이 바닥에 가도록 한다. 이때 팔은 바닥에 나란히 놓고 엉덩이와 등을 최대한 들어 올린다. 그 뒤 왼쪽 다리를 들고 앞으로 쭉 뻗어 허벅지와 상체가 일직선이 되도록 한다. 20에서 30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처음 위치로 되돌린다. 다리에 8에서 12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한다. 4. 벽에 기대앉기. 등을 벽에 대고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을 벽에서 60cm 정도 앞으로 움직인다. 무릎과 종아리가 90도가 되도록 내려앉고 30에서 60초 유지한 후 원래 위치로 되돌린다. 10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되어 엉덩이와 허벅지의 셀룰라이트를 줄여준다. 5. 한쪽 다리에 체중 실어 앉기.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약간 더 넓게 벌려서고 발가락은 앞을 향한다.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체중을 오른쪽 다리에 싣고 허벅지와 종아리는 90도 각도가 될 때까지 앉는다. 이때 왼쪽 다리를 곧게 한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한다. 각 다리에 8에서 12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대퇴사두근과 엉덩이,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 셀룰라이트를 줄여주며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된다. 6. 양손 바닥 짚고 산 모양 만들어 한쪽 다리 들기. 양 손바닥과 발바닥을 바닥에 대고 손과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엉덩이는 천장 쪽을 향해 산 모양을 만든다. 숨을 들이쉬며 오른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 다리와 상체가 일 직선이 되도록 하고 숨을 내쉬며 다리를 바닥으로 내린다. 각 다리에 8에서 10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허벅지 근육을 늘리며 다리와 복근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 7. 한쪽 다리로 원 그리기. 반듯이 누워 양팔은 아래로 향하게 둔다. 왼쪽 다리를 천장으로 들어 최대한 큰 원을 그린다. 이때 다리는 쭉 펴야 하고 반대 방향으로도 원을 그려준다. 각 다리와 각 방향으로 5에서 8번을 반복한다. 이 동작은 근력과 안정적인 골반을 만들어준다. 또한 대퇴사두근과 무릎 뒤 오금주를 강화하고 엉덩이에 있는 셀룰라이트를 줄여준다. 8. 옆으로 누워 다리 벌리기. 왼쪽 옆구리가 바닥에 닿도록 옆으로 누워 다리를 접어 무릎을 45도 각도로 구부린다. 왼쪽 팔은 구부려 머리를 받쳐준다. 발은 붙인 채 오른쪽 무릎을 천정으로 최대한 들어준 후 잠시 멈추고 무릎을 처음 위치로 내려준다. 이때 엉덩이와 골반은 움직이지 않는다. 각 측면을 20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엉덩이, 둔근, 골반 부위의 부상을 방지하고 허리 아래쪽의 긴장을 완화해준다. 또한 다리와 엉덩이 근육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준다. 9. 쪼그리고 앉기. 발을 어깨 너비보다 약간 더 넓게 벌리고 서서 발가락은 45도를 가리킨다. 이때 양손은 가슴 앞에 모아준다. 허리를 곧게 펴고 무릎을 구부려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해질 때까지 몸을 낮춘다. 이 자세를 몇 초 유지하고 엉덩이를 조인 후 처음 위치로 돌아간다. 10에서 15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셀룰라이트 감소에 가장 효과적이며 둔근, 무릎 뒤 오금줄, 넓적다리, 안쪽 허벅지에 영향을 준다. 10. 달리기 자세. 발을 엉덩이 너비로 벌리고 주먹을 쥔 채 팔을 구부려 옆구리에 붙이고 선다. 왼쪽 팔은 앞으로, 오른쪽 팔은 뒤로 동시에 움직이면서 오른쪽 다리를 크게 앞으로 움직인다. 그 뒤 무릎을 구부리고 오른쪽 허벅지는 바닥에 평행하고 오른쪽 종아리는 바닥과 수직이 될 때까지 몸을 내린다. 양쪽 무릎은 90도 각도가 되어야 한다. 약 3에서 5초간 유지한 후 일어서며 각 다리에 12에서 15회 반복한다. 이 동작은 몸을 건강하게 해주고 다리와 엉덩이의 근육을 강화해 이 부위의 셀룰라이트 제거에 도움이 된다.